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업체별 장기 렌트 견적 비교와 렌트리스 비교 견적, 차량 출고 기간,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본인이 원하는 조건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곳이 어딘지 알아보시고 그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문제는 구매하는 목적에 따라서 견적 설계를 해야 되니 어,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렌트리스 비교 견적입니다. 렌트와 리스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으실 거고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으실 겁니다. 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적합한 상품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량 출고 기간입니다. 아직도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 어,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보겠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는 어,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재고입니다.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원하시는 재고가 있으시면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취소차 재고들도 제법 나오고 있으니까요. 어, 재고가 예전보다는 조금 구하기 수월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